우리가 이제 현무 오라고 하는 탄두 무게만 팔, 구 톤 되는 걸 보여주니까 그 무서운 거예요. 히로시마에 떨어진 게 십육 킬로톤짜리예요. 그 다음에 나가사키가 이십일 킬로톤, 이만 천 톤이 터지고 어마어마하죠. 히로시마의 적사가 팔만 정도 됐거든요. 그러니까 천 톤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죠? 히로시마 나가사키는 폭탄이, 원자폭탄이 상공에서 터져요. 오륙백 미터 상공. 왜? 그래야 폭발력이 멀리 가니까. 근데 현무 오는 김정은을 지하에 있는 걸 노리기 때문에 어떠냐면은, 그러니까 지하 백에서 이백 미터에 들어가요. 거기서 터져요. 거기서 터지면 지진이 발생해요. 소규모 충격파와. 그러면 반경 삼백에서 오백 미터에 있는 벙커는 다 파괴되고 안에 파괴가 안 돼도 충격파로 그 안에 있는 생명체가 죽어요. 그거 얘기하니까 김여정이 발끈해가지고 어? 우리는 말이야 그거보다 반밖에 안 되는 차, 차, 차 방사포 구백 톤을 터뜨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걸, 그걸, 그걸 우리 이제 알게 됐어요. 화산 삼십일이 얼마나 폭발력인지. 김여정은 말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.